2025년 12월 9일 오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힘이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고 문제들을 해결하며 상황을 바꿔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시편 4편 6절에서 8절. 여러 사람의 말이 여호와여 누가 우리에게 복을 보이리이까 하오니 주께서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시편 9편 9절에서 11절. 여호와는 압박당하는 자의 산성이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니 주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8편 27절에서 30절. 주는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시나이다. 주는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시편 22편 23절에서 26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고통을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온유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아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기도하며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